안녕하세요. 아프리카 보다 더운 대프리카에 사는 대표공주입니다. 제가 오늘은 고용노동부와 근로복지공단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고용보험은 근로복지공단과 고용노동부 고용센터에서 업무를 나누어 담당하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와 근로복지공단이 모두 고용보험 관련 일을 하는데 그 차이점이 뭔지 알아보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고용정책의 총괄, 고용보험, 직업능력 개발 훈련 등 고용과 노동에 관한 사무를 관장하는 대한민국 중앙행정기관입니다. 직원들은 대부분 공무원입니다. 그러나 근로복지공단은 고용노동부 장관의 위탁을 받아 설립된 일반 공공기관으로서 고용노동부 산하기관으로 직원들은 공무원이 아니라고 합니다. 고용노동부 본사는 세종시 특별자치시에 있고 근로복지공단 본사는 울산광역시에 있습니다. 근로복지공단은 1999년 10월 1일부터 고용보험 적용 징수 업무를 수행하고 있으며 2005년 1월 1일부터는 근로복지공단이 산재 고용보험을 통합 징수하였고 2017년 1월 1일부터는 고용보험 피보험 자격관리, 즉 취득과 상실, 이직 확인서 업무 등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고용보험, 즉 실업급여 또는 구직급여라 하는데 고용보험 피보험 자격 확인을 근로복지공단에 청구를 하고 이직 확인서 신고 내역 확인을 통해 실업급여 지급 신청을 근로복지공단에 합니다. 간단히 정리하면 고용노동부는 근로자들과 직접 대면하여 고용유지지원금 신청과 실업급여 신청, 직업훈련 등의 신청 관련 업무를 주로 하고 근로복지공단은 이직확인서 접수와 실업급여, 산재보험의 피보험 자격 취득과 상실, 보험금 지급 등의 업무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고용보험의 근로복지공단이 어떤 일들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근로복지공단의 주요 업무, 고용보험 외의 다른 내역들을 한번 먼저 알아보겠는데요. 산업재해보상보험, 일종의 산재라고도 하는데 가입, 변경, 소멸, 지급, 관합, 보험료 청구 등 업무상의 사유에 따른 근로자의 부상, 질병, 장애 또는 사망에 대해 지원하는 보험입니다.
두루누리 사회보험 지원사업. 소규모 사업을 운영하는 사업주와 소속 근로자의 사회보험료, 즉 고용보험과 국민연금의 일부를 국가에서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2. 근로자 수가 10명 미만인 사업에 고용된 근로자 중 월평균 보수가 215만원 미만인 근로자와 그 사업주에게 사회보험료, 즉 고용보험과 국민연금을 최대 90%까지 각각 지원해드립니다. 3. 2018년 1월 1일부터 신규 지원자 및 기지원자 지원을 합산하여 36개월까지만 지원합니다. 이미 지원한 지원자의 경우 2020년 12월 31일까지만 지원됩니다. 2021년부터 지원 중단된다고 합니다. 일자리 안정자금 지원사업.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소상공인 및 영세 중소기업의 경영부담을 완화하고 노동자의 고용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제도로 근로자 1명당 2019년에는 1인당 월 13만원의 지원금이 지급되었지만 2020년부터는 5인 이상 사업체는 1인당 월 9만원이 지급되고 5인 미만은 월 11만원이 지급됩니다. 퇴직연금제도 사업. 퇴직연금제도란 기업이 근로자의 퇴직금 지급을 위한 재원을 외부의 금융기관 퇴직연금 사업자에 적립하고 이를 기업 또는 근로자가 운용하여 근로자 퇴직 시 적립된 퇴직급여를 연금 혹은 일시금으로 지급함으로써 퇴직 후 근로자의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보장하기 위해 마련된 제도입니다. 근로자 복지사업, 근로복지넷에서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1. 융자사업, 생활안정자금, 직업훈련생계비, 혼례비, 장례비, 부모 요양비 등이 있습니다. 융자 신청일 현재 소속 사업장에 3개월 이상 근속 중인 월평균 소득 259만원, 이거는 2020년 세금 공제 전인 자에게 최대 1,000만원 범위 내에서 지원됩니다. 비정규직은 소득 요건이 적용하지 않습니다. 2020년 7월 31일까지 지금 코로나19로 인한 한시적으로 정규직 월평균 소득 388만원 이하, 비정규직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소득 요건을 미적용합니다. 혼례비는 근로자 본인 또는 자녀의 혼례에 소요되는 모든 비용을 결혼일 전후 90일 이내 또는 혼인신고일부터 90일 이내 신청 가능합니다.
1250만원 범위 내에서 연리 1.5%, 1년 거치 3년 매월 원금 균등 분할 상환과 1년 거치 4년 매월 원금 균등 분할 상환 중 선택 가능합니다. 2. 근로자 문화여가 지원. 근로자 휴양 콘도와 근로자 문화예술제가 있는데, 근로자 휴양 콘도는 근로자 가족들과 함께 휴양 시 또는 회사 내 워크숍 및 기타 행사 시 이용 가능하다 합니다. 평일과 주말엔 모든 근로자와 특수형태 근로종사자가 모두 가능하고 성수기에는 별도 공지한다 합니다. 이용요금은 1박 기준 조식 제외하여 패밀리 타입 55,000원에서 20만원이며 주말은 이용일 전월 10일까지 예약 가능하고 평일은 이용일 7일 전까지 예약, 성수기 예약은 별도 공지한다고 합니다. 근로복지넷에 회원가입 후 공인인증서 로그인하여 전국 원하는 지역에 휴양콘도 신청을 하면 된다 합니다. 3. 공단운영 어린이집. 직장 어린이집을 설치 지원을 하고 아니면 직접 공단에서 운영을 지원하기도 한다 합니다. 직장 보육 프로그램 개발 보급하고 직장 보육 정책 개발을 합니다. 4. 신용보증 지원. 재직 근로자 생활안정자금 융자 및 직업훈련생계비 대출 혹은 산재 근로자 생활안정자금 및 대학 학자금 융자 등 근로복지공단에서 운영하는 각종 융자 사업을 이용하시는 분들 중에 신용보증이 필요하신 분이라면 이용하실 수 있다 합니다. 보증 지원 한도는 대부사업별 대부 한도액 내에서 1인당 1,000만 원까지입니다. 예외적으로 산재 근로자 생활안정자금, 산재 근로자 대학 학자금은 2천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공단에서 연율 0.3에서 1.0%의 보증료를 선공제하고 중도상환 시 환급한다고 합니다. 5. 임금채권 보장. 기업의 도산으로 인하여 임금 등을 지급받지 못하고 퇴직한 근로자가 일정한 기간 내에 미지급 임금 등에 대하여 지급을 청구하는 경우에 국가가 일정 범위 내에서 사업주를 대신해서 지급, 즉 체당금이라고도 하는데 지급해주는 제도라고 합니다. 6. 체불 청산 지원 사업주 융자. 일시적 경영상의 어려움으로 체불이 발생하였으나 체불 청산 의지가 있는 300인 이하의 산업보험 적용 대상 가동사업장에서는 1년 이상 해당 사업을 영위하였어야 합니다.
7. 산재근로자 복지지원. 선발신청서 접수일 현재 산업재해보상보험법의 규정에 따라 산업재해로 인정받은 근로자 중 각 조건에 해당되는 자 중 그 수급자 본인, 배우자 및 자녀 장학금 지급. 선발 대상은 2020년 고등학교 입학 예정자입니다. 단 자사고 등 무상교육 비대상 학교에 재학 중인 고등학교 2, 3학년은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일 현재 산재보험급여 수령액이 월평균 270만원 미만인 가구 동일순위인 경우 고학년을 우선 선발한다고 합니다. 사내 공동근로복지기금 지원, 주택구입자금 지원, 우리사주 구입 지원, 장학금 및 재난구호금, 모성보호 및 일가정 양립 비용 지원, 체육문화활동 및 근로자의 날 행사 지원, 생활원조를 위한 지원 등이 있습니다. 9. 기업복지상담 지원. 근로복지넷의 기업 회원에게 공동근로복지기금을 쉽게 도입할 수 있도록 전문 상담사를 통해 무료로 제공하는 상담 서비스입니다. 공동근로복지기금의 예로는 둘 이상의 사업주가 공동으로 이익금의 일부를 출연하여 기금을 조성, 법인 설립하고 이를 재원으로 공동으로 소속 근로자의 생활안정과 복지 증진 사업을 수행하는 제도입니다. 10. 근로자 지원 프로그램 EAP. 고용주가 고용자에게 직무 만족 혹은 생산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문제를 극복하는 것을 돕기 위한 서비스로 건강교육과 질병 예방뿐만 아니라 물질 남용, 부부 문제, 가족 문제, 스트레스 등의 상황까지 다룬다 합니다. 현재 고용보험은 근로복지공단과 고용노동부 고용센터에서 업무를 나눠 담당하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의 고용센터의 고용보험 수행 업무는 실업급여 관련 신고와 신청, 피보험 자격 확인 청구, 고용유지 지원금 신청, 고용유지 조치 휴업 계획 신고, 재취업 알선 계획 신고, 고령자 고용촉진 장려금 신청, 장기 실업자 고용촉진 장려금 신청, 여성 고용촉진 장려금 신청, 건설 근로자 퇴직공제부금 지원 신청, 고용안정사업 및 직업능력개발사업 가입, 훈련수강 신고와 수강장려금 지급 신청, 근로자 학자금 대부 신청과 수급자격 신청 및 실업인정 신청 등 직업능력개발 훈련비용 지원 신청. 그러면 근로복지공단이 고용보험 수행 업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고용보험과 산재보험 등의 보험가입 신청, 피보험 자격 신고, 취득 상실 정근 변경 정정, 그리고 피보험 자격 신고에 꼭 필요한 이직 확인서 신청과 처리도 근로복지공단에서 합니다. 하도급 사업주 신고, 그리고 보험료의 조사징수 감액 조정 신청, 보험료 보고와 납부도 합니다. 보험관계 신고, 관계 성립, 관계 소멸, 관계 변경, 계약 해지 등을 합니다. 고용보험 대리인 선임, 해임 신고, 고용보험 일괄 적용, 하수급인 사업주 인정 승인 신청, 일괄 적용 사업 개시, 사업 종료 신청, 우선 지원 대상 기업 신고서, 고용보험 사무대행기관 인가, 변동과 폐지에 대해서 합니다. 신청 신고 등 사무대행기관 관련 업무. 이상 근로복지공단과 고용노동부 고용센터에서 고용보험 업무를 나눠 담당하고 있어 그 차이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부탁드립니다.